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비트코인 공급 부족 심화, 매트 호건 연말 이십만 달러 돌파 전망이라는 내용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매트 호건이 연말 이십만 달러를 전망을 하고 있는데 한화로 약 이억 팔천만 원 정도에 해당되는 금액입니다. 어, 왜 이렇게 이제 전망을 하느냐, 연말 이십만 달러까지 전망을 하느냐 라고 봤을 때 이제 공급 부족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공급량보다 이 수요량이 이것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이 이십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비트코인의 지금 채굴과 공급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떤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지 그 내용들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미있으실 거예요. 자, 매트 호건 비트와이즈 최고 투자 책임자는 이 기관 수요 증가로 인한 공급 충격으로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비트코인이 이십만 달러, 약 이억 팔천만 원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 호건 씨아이오는 이 채굴자들이 올해 십육만 오천 비티씨를 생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이미 상장 기업들은 그 이상을 매수를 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한 비트코인 현물 상장지수 펀드에는 육십억 달러 상당의 자금이 유입됐고 정부도 매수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결국 비트코인은 십만 달러 수준에서 매도세가 고갈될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다음 목표가는 이십만 달러가 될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죠. 지금의 딱 두 배죠. 자, 비트코인 분석가 이 애덤 리빙스턴은 최근 스토, 스트래티지가 육 개월간 삼십칠만 구천팔백 비티씨를 매수했어요. 이 추세가 지속된다면 비트코인 대출 시장을 장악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죠. 아마 스트래티지가 지금 꿈꾸는 건 이 시장을 노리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보여지고 직접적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비트코인 뱅크 같은 것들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예상하고 있고, 비트코인 공급은 연간 마이너스 이 점 삼삼 퍼센트의 디플레이션을 기록하고 있고, 일부 분석가는 십 년 내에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다 라고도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약 십사억 원 정도 돼요. 자, 이 부분은 이제 채굴에서 조금 더 보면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이제 채굴량의 차이, 채굴량의 세 배 이상이 미국 비트코인 이티에프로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공급 부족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거죠.
아, 지금 이 상장지수 펀드가 이만 육천칠백 비티씨를 매수를 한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오월 상반기 동안에만 같은 기간 채굴된 비트코인은 약 칠천이백 비티씨입니다. 지금 딱 봐도 세 배가 넘는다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의 하루 발행량은 약 사백팔, 아, 사백팔십 비티씨 수준으로 줄어들었어요. 어, 이티에프는 하루 평균 천칠백 비티씨를 지금 매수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턱없이 부족한 거예요, 공급량이. 그리고 이티에프의 매수 대부분은 이제 블랙록, 피델리티로 대부분 이제 들어오고 있고요. 오월 초 기준으로 일만 육천 비티씨 이상. 그리고 이 호들 일 호 캐피털에 따르면 미국 이티에프는 사월과 오월 각각 삼만 오십이 비티씨, 이만 육천칠백이십구 비티씨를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이 같은 기간 채굴로 시장에 나온 물량을 크게 웃도는 수치라는 거죠. 자, 다른 부분도 볼게요. 고래들, 비티씨 고래들도 채굴량의 삼백 퍼센트를 흡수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건 조금 이제 사월 달의 기사인데 그래도 의미가 있습니다. 고래들은 쉽게 팔지 않거든요. 자, 고래들의 투자자들은 하루에 채굴되는 비트코인보다 약 사백 퍼센트 더 많은 물량을 흡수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그리고 이 같은 매집은 장기 보유 목적의 거래소 출금과 함께 진행되며 시세 급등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라고 보고 있죠. 자, on-chain 분석업체 글래스노드를 인용해서 이 백에서 천 비티씨, 어마어마한 양이죠. 보유한 투자자들이 공격적으로 매수에 나서고 있고 이천이십 년 강세장 초기와 유사한 패턴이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주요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유출이 지속되며 장기 보유 심리가 강해지는 점도 강세 신호로 해석된다라고 지금 보고 있죠. 고래들도 채굴량보다 세 배 이상 지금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자, 비트코인 기업 축적 고려하면 디플레이션 화폐라고 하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디플레이션이에요. 스트래티지 등 이제 기업 수요가 공급을 웃돌고 있다. 예, 주요적인 기업에 대한 수요를 지금 보고 있는데, 자, 스트래티지가 지금 사 모으는 것들을 볼게요. 비트코인을 채굴량보다 빠르게 축적하고 있어요. 그래서 공급 제한 자산인 비트코인은 연간 마이너스 이 점 삼삼 퍼센트의 디플레이션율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스트래티지가 지금 보유한 오십오만 오천 비티씨는 유동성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래티지가 한번 보유하면 팔질 않아요. 매도 계획도 없어요. 이걸 언제 팔겠다라는 계획도 없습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팔고요. 스트래티지의 보유량만 해도 연간 마이너스 이 점 삼삼 퍼센트의 디플레이션을 형성하고 있고, 다른 안정적인 기관 보유량보다 합치면 보유량까지 합치면 더 높은 수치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스트래티지가 보유하는 양만 해도 이 정도의 효과를 가져간다는 거예요. 디플레이션율을. 근데 스트래티지만 지금 모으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지금 다른 이티에프, 국부펀드 지금 어마어마하게 모으고 있거든요. 이 양들이 결국에는 엄청난 디플레이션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디플레이션이 된다는 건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한다는 걸 의미해요. 그 부분을 명확하게 해볼 필요가 있고요. 아, 비트코인과 전통 금융시장 사이에 교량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회사와 전통 금융 투자자들로부터 조달한 자금을 활용해 추가적인 비트코인 구매를 진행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도 계속 모으고 있죠. 마이클 세일러는 현재 일만 삼천 개 이상의 비, 아, 이상의 기관들이 이 스트래티지 주식을 직접 포트폴리오에 보유하고 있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어요. 심지어 우리나라 국민연금도, 국민연금도 들어가 있어요. 이거 되게 아이러니하죠. 위험자산이라고 되게 꺼려했었는데 국민연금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자, 스트래티지가 높은 수요를 통해 비트코인을 사실상 반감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반감기 말고 그냥 스트래티지의 매수만으로도 이 반감을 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채굴자들이 하루 비트코인 생성량은 사백오십 비티씨인데 스트래티지의 하루 평균 이천팔, 이천팔십칠 비티씨를 축적하고 있어요. 채굴량의 네 배입니다. 네 배. 아까보다 더 심하죠. 아까는 세 배였어요. 삼백 퍼센트씩 고래와 이티에프에서 자금 들어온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네 배예요. 네 배. 공급량의 네 배를 지금 스트래티지가 끌어모으고 있어요. 자, 헤지펀드, 연기금, 자산운용사, 기술기업 등 다른 기관들도 이에 동참하면서 비트코인을 투자 포트폴리오 분산 도구나 재무자산으로 채택하고 있다. 이에 대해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로 유입된 자금은 전통금융시장의 자본을 비트코인 시장으로 끌어들여 가격 안정화와 수요 증가에 기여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스카이브리지 설립자 앤서니 스카라무치, 스카라무치는 이 미국이 암호화폐에 대한 포괄적 규제 체계를 마련하면 주요 국부 펀드들이 대규모 비트코인 구매에 나서며 가격 상승을 촉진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죠. 국부 펀드, 예, 싱가포르 같은 것들도 있고요. 다른 여러 가지 지금 국부 펀드들이 지금 노리고 있어요. 비트코인들을. 비트코인은 이미 국부 펀드에 넣은 곳도 있고요. 일부를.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참고해야 될 것 같고, 자, 비트코인 채굴 채굴자 매집 본격화, 비트코인 십이만 달러 갈까라는 기사인데요. 자, 이것도 재미있어요. 채굴자들이 이제 보유량이 더 늘어나요. 그러니까 채굴자들도 안 팔아요, 이제. 비트코인이 계속 오르니까 채굴자들도 계속 이걸 쟁여놓는 거예요. 팔지 않고 시장에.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질 거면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면 팔겠죠. 근데 가격이 오를 거라고 하면 팔겠어요? 안 팔잖아요. 근데 그 이유와 똑같죠. 채굴업자들은 이 보유량이 이천칠백 비티씨를 늘렸다라고 하고 있어요. 채굴자들의 지갑 잔고는 오월 십삼일 백칠십구만 칠천삼백삼십 비티씨로 증가했다는 거고, 비율로는 영 점 일오 퍼센트 소폭 상승이지만 이천이십삼 년 말부터 이어진 매도 압박이 반전된 신호로 해석된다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매도를 안 한 게 아니에요. 과거에는 분명히 매도를 했었어요. 채굴자들도. 근데 지금은 오히려 이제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거죠. 보유를 하는 거죠. 팔지 않고. 매도 중단은 비트코인 가격 반등과 맞물려 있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사월 칠만 오천 달러 저점을 기록하는 반등했으며 채굴업자들의 보유량 증가와 함께 투자 심리도 개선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비트코인의 매우 강력한 호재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나마 반감기 때문에 채굴량이 계속 줄어들었는데 이 채굴을 한 채굴자들이 이 시장에 내다 팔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laughs> 채굴이 된다고 해도 그게 시장에 나오지도 않으니까 공급량이 더 부족한 거예요. 공급량이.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공급량은 채굴량에 비례해서 바로 나오, 높아지지 않는다. 채굴자들이 팔지 않으면 공급량도 줄어든다. 이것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비트코인 십만 달러 돌파 속 마라 비트코인 보유액 사십구억 달러를 돌파했다라는 내용이에요. 비트코인 이제 채굴 업체입니다. 마라 상장도 되어 있는 곳인데 이 마라톤 디지털이 이제 이름을 바꾼 거고, 비트코인 보유량이 전년 대비해서 백칠십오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그래서 총 사만 칠천오백삼십일 비티씨를 기록했고 현재 시세 기준 보유자산 가치는 사십구억 달러에 이르고 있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상장 기업 중 두 번째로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래티지 다음으로, 스트래티지 다음으로 이 등입니다. 이 등. 그만큼 많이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 어, 마라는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말 보유했던 이 천칠백삼십, 아, 만 칠천삼백이십 비티씨에서 일 년 만에 보유량을 세 배 가까이 늘렸다라는 겁니다. 채굴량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구 퍼센트 감소했어요. 그래서 이천이백팔십육 비티씨에 그쳤는데, 결국 이 감소 원인은 반감기죠. 반감기 때문에 이제 채굴 보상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주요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향후 이제 비티씨 가격 흐름과 함께 마라의 추가 축적 여부와 수익성 회복 여부에 주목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라도 이제 이 채굴 기업으로서 지금 일 위 업체인데 일 위 업체가 이걸 팔지 않는다는 건 무슨 이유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 채굴 업체 마라 실적 부진에도 주가는 급등, 비용 절감 효과라고 하는데 비용도 절감했대요. 채굴하면서 수익성도 높아지고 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원래 채굴하는 것들이 예, 화석연료나 뭐 예전에 그런 연료들을 쓰다가 이제 바뀌고 있거든요. 태양광, 가스 기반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면서 전력 비용을 낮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화석연료를 쓰는 것보다 오히려 전력 유지 비용이 더 낮아지고 있어요. 굉장히 호재죠. 이는 향후 마진 개선으로 이어질 것으로 채굴자들이 이래서 그 비트코인을 보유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채굴자들은 수익을 벌려면 뭐, 뭐가 있어야 돼요? 비트코인을 내다 팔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비트코인이 시장에 내다 팔아야지 그걸로 먹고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원래 이제 생산 비용이 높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생산 비용이 높아지면 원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을 더 많이 내다 팔아야 돼요. 근데 만약에 원가가 낮아져요. 전력 비용이 낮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비트코인을 내다 팔지 않아도 돼요. 어느 정도 수익, 그러니까 많이 내다 팔지 않아도 어느 정도 수익성을 유지할 수 있고 그 현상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죠. 비트코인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면 그런 기준 하에서 이제 볼 필요가 있는 거고요. 비트코인 채굴주 상승, 어플라이드 디지털 이십이 퍼센트 급등. 채굴주들도 꽤 최근에 주가가 좋게 나오고 있다라는 내용들이고요. 많은 업체들이 있어요. 실제적으로 뭐 어플라이드 디지털도 있고요. 비트미디어, 뭐 헛에잇 뭐 이런 데도 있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주요적으로 볼 게 이 트럼프 가문의 비트코인 채굴 회사죠. 예, 나스닥 상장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아들 에릭 트럼프가 지금 운영하는 비트코인 채굴 회사가 이제 나스닥 상장 준비를 하는 건데, 여기는 이제 그리폰 디지털 마이닝이라는 회사와 주식 전량 교환 합병을 통해서 우회 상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탄생한 회사명은 이제 아메리칸 비트코인, 나스닥에서 에이비티씨라는 ticker로 거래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나스닥 관리는 확실해 보이고, 최근에 암호화폐 거래소 그 기업들이 나스닥의 상장이 계속 줄줄이 되고 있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만에 이제 마무리될 것이다. 합병 후 비트코인, 아, 트럼프 형제와 기존 주주들의 주주들이 새 회사의 구십팔 퍼센트를 소유할 것이다. 그만큼 지분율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트럼프의 입김이 여기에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제 관련된 규제 완화 당연히 해줘야죠. 자기 아들이 하는 건데. 그리고 화석연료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새로운 행정명령을 발표했다. 잉여가스를 활용해 채굴 장비를 운영하는 유전 채굴 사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환경단체들이 반발이 이어지는 가운데 채굴업계는 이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환경단체에서 이제 화석연료 사용하는 것 때문에 많이 반발을 했었는데 이거를 이제 친환경으로 바꿔버리면 이게 할 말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환경단체도 크게 뭐 여기에서 반대를 할 이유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린폰 디지털 마이닝의 주가는 월요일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다라는 거죠. 합병 소식 때문에. 자, 트럼프가 엄청나게 밀고 있는 이제 비트코인의 채굴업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이제 구천칠백사십육 비티씨를 생산했고 채굴 산업을 본격 진출하고 있는데, 어, 마라톤 디지털이랑 뭐 지금 가장 일 위고, 그 핫웨이트 마이닝 요게 그 트럼프 주니어가 지금 하는, 에릭 트럼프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고업체예요. 그 업체가 지금 백구십구 비티씨를 채굴을 했다. 월간 성장률 면에서 가장 두드러졌다. 지금 투자를 많이 하는 것으로 보여져요. 여기에서 지금 아마 채굴기를 엄청나게 지금 넣고 돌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채굴량이 지금 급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주 진심으로 채굴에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의 진심인 거예요. 암호화폐에 엄청나게 진심으로 투자를 하고 있다 라는 거 트럼프가 이 부분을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 지속가능한 에너지 비율 오십이 점 사 퍼센트로 증가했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이 비트코인 채굴의 에너지원을 이제 탄소 중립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십이 점 사 퍼센트가 탄소 중립으로 가고 있다라고 여기서 나오고 있는데, 예전에 이천이십이 년도만 해도 삼십칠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근데 요게 급증해서 절반 이상으로 높아진 거죠. 이 변화는 이제 석탄을 천연가스로 이제 대체하면서 이게 가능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마라나 뭐 이런 부분들 다 포함해서 많은 업체들이 지금 탄소 중립, 탄소 배출을 줄이는 쪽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 사용 비율의 증가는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 재개를 위한 조건이었던 오십 퍼센트 청정에너지 사용 기준을 초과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내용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파나마시티 시장 수력발전 이용해 비트코인 채굴 방안 준비. 여기서도 이제 파나마시티도 지금 비트코인 채굴을 하겠다라고 나서고 있어요. 이런 계획들을 지금 발표하고 있고, 여기에는 지금 맥스 카이저와 스테이시 하버트, 허버트라는 사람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이제 수력 발전으로, 수력 발전 자원을 이용해서 비트코인을 채굴하겠다. 이런 나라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그 자원들이 있기 때문에 수력 발전이 이제 가능한 그 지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발전을 이용해서 이제 비트코인을 채굴할 수 있는 걸로 가는 거죠. 얼마나 좋아요. 이제 수력 발전은 어느 정도 원가가 훨씬 더 이제 줄어들기 때문에, 물론 이제 처음에 이제 투자되는 비용이 있겠지만 이걸 나중에 이제 상쇄하는 거죠. 결국에는 이제 수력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화력보다는 훨씬 더 이제 원가 절감이 훨씬 더 될 거고요. 친환경적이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면 앞으로 친환경적인 그 채굴은 더욱더 늘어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면 테슬라 비트코인 결제 허용할 가능성들이 이제 높아지겠죠. 예를, 예전에 이제 일론 머스크 테슬라 경영자가 원래는 비트코인 결제를 시작을 했었어요. 테슬라로. 근데 이게 반발이 심한 거예요. 환경단체에서 이제 비트코인 채굴을 다 화력발전으로 해서 보통은 이제 환경을 파괴한다. 코인 채굴이. 이 문제를 제기하면서 지금 이걸 중단을 한 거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약속을 한 거예요. 채굴자들이 약 오십 퍼센트의 청정 에너지 사용을 하고 긍정적인 미래 전망이 확인이 되면 테슬라의 비트코인 거래를 재개할 수 있다라고 약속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기대를 가지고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에서 다시 비트코인 결제 옵션 재개를 발표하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 소식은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 가능성이 있죠. 가능성. 그리고 테슬라가 꼭 하지 않더라도 다른 업체들이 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이제 환경에 대한 그 문제들이 해결이 됐기 때문에, 그 환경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조금 더 이제 마음 편히 사용할 수가 있고, 비트코인을 기업들이 매집하는 것도 크게 꺼려하지 않을 필요가 있어요. 친환경적으로 가게 되면 그런 부분 때문에 이제 기업이나 뭐 국가나 이런 부분들이 투자하기에도 훨씬 더 여건이 나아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앞으로 이제 비트코인 결제 이런 부분에서도 확산이 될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빨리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어, 비트코인 투자 전략 뉴스레터 무료로 지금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메일로 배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댓글란에 고정, 이 영상에 고정 댓글란에 링크 있으니까 거기에 링크 클릭하셔서 이메일만 작성하시면 무료로 지금 뉴스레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